민주당 수석대변인 권칠승입니다. 두 건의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수사 외압 핵심 피의자를 해외로 도피시키려는 시도를 멈추십시오. 해병대원 순직 사건 수사 외압 의혹으로 공수처 수사를 받는 이종섭 전 장관이 하루라도 빨리 해외로 도망쳐야 할 이유가 속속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종섭 전 장관은 한 통의 유선 전화를 받고 수사 결과 발표를 취소하라는 지시를 내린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공수처 확인 결과 해당 번호는 대통령실 번호였습니다. 또한 누구를 넣어라 빼라 이야기한 적 없다라던 해명과는 달리 이종섭 전 장관은 대통령실의 전화 이후 총 네 차례에 걸쳐 임성근 사단장 복귀를 챙겼습니다. 이런데도 해외 도피가 아니라는 말입니까? 결국 수사 외압의 배후에 대통령실이 있고 그 연결고리인 이종섭 장관을 대사 직함을 달아 해외로 도피시키려고 한 것입니다. 피의자 이종섭 전 장관을 도피시키려는 것은 수사 방해입니다. 이종섭 전 장관의 입에서 나오면 안 될 말이라도 있는 것입니까? 이종섭 전 장관의 출국 금지 명령을 몰랐다는 대통령실의 해명도 참으로 가관입니다. 그렇다면 출국 금지 명령이 확인된 지금 이종섭 전 장관의 호주 대사 임명을 철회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윤석열 정부는 수사 외압 의혹 핵심 피의자를 해외로 도피시켜 꼬리를 자르려는 파렴치한 시도를 당장 멈추십시오. 이 전 장관의 임명을 철회하지 않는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수사 외압의 배후임을 자인하는 셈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특검을 통해 해병대원 순직 사건의 진상과 은폐 시도를 철저히 파헤칠 것입니다. 탄핵은 오래된 얘기라니 한동훈 위원장은 국민의 탄핵과 법원의 심판을 조롱하는 입을 닫으십시오. 한동훈 위원장이 유영하 변호사를 공천한 데 대해 당 안팎의 지적이 일자 탄핵은 굉장히 오래된 이야기라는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박 대통령을 구속시킨 검사가 바로 한동훈 위원장입니다. 그런데 불과 칠 년 만에 초유의 국정농단 사태를 옛날 일로 치부한다는 말입니까?
일본의 식민 지배와 독립 영웅들의 지난한 투쟁의 역사도 옛날 일이어서 마음대로 왜곡하는 것입니까? 독재자들의 악행과 사일구 혁명, 오일팔 민주화 운동도 모두 옛날 일이라 멋대로 재단하는 것입니까? 모두 옛날 일이니 자기 편한 대로 이리 붙이고 저리 붙여도 된다는 말입니까? 한 줌의 정체성조차 없는 한동훈 위원장의 가벼움이 안타깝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언제든 필요에 따라 이익에 따라 뒤집을 말들을 국민 앞에서 떠벌리고 있었다는 말입니까? 탄핵의 강을 되돌아 걷는 국민의힘 공천을 숨기려는 한동훈 위원장의 궤변은 자신은 물론이고 윤석열 정부의 근본적인 자기 부정입니다. 초유의 국정농단 사태는 국민의 탄핵과 법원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국민의 탄핵과 법원의 심판을 조롱하는 입을 닫으십시오. 한동훈 위원장과 국민의힘은 탄핵과 법원의 심판을 부정하는 공천으로 국민의 심판을 재촉하고 있음을 명심하십시오. 이상입니다.